씨입니다. 자, 왼쪽부터 포토타임 또 진행해 볼게요. 아, 정말 유력한 수상 후보죠, 우리 서강준 씨. 자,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. 과연 수상을 하게 될지도 궁금하고 또 어떤 수상 소감을 잠시 뒤에 말씀해 주실지도 궁금하고요. 자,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인사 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너도 인간이를 통해서 정말 정말 호평을 많이 받으셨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아주 의미 있는 자리이실 텐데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?
저는 그냥 뭐 상도 좋지만 그냥 이런 즐거운 축제 함께 하게 돼서 영광이죠.
정말요? <laughs> 그래도 상 받으면 기분 좋지 않으십니까?
받으면 당연히 기분이 좋죠.
워낙 작품이 사랑을 받아서 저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미리 좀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오늘 31일인데 날씨 추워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서강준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.